할매업고 뛰어. 영남 산불 영웅 외국인 노동자 수기안토씨. 여기는 경북 영덕군 축산면 경정삼리. 약 육십 가구가 옹기종기 모여 사는 작은 마을입니다. 주민 대부분이 고령층이라 늘 조용한 이곳에서 지난 삼월 이십오일 갑작스럽게 평화가 깨졌습니다. 새벽녘 한 가정집에서 시작된 불꽃이 순식간에 번졌습니다. 검은 연기가 마을을 삼키기 시작했고 잠에서 깬 주민들은 당황하며 어찌할 바를 몰랐죠. 바로 그때 한 사람이 나타났습니다. 그의 이름은 수기안토. 인도네시아 출신으로 이 마을에서 팔 년째 일하며 살아온 외국인 노동자입니다. 그는 불길이 치솟는 상황에서도 주저하지 않았습니다. 집집마다 문을 두드리며 잠든 이들을 깨웠어요. 특히 연기에 취약한 고령자들을 구하기 위해 수기안토 씨는 죽을 힘을 다해 뛰었습니다. 무려 일곱 명의 할머니를 안전한 곳으로 대피시켰죠. 연기 속에서 숨을 헐떡이며도 그는 멈추지 않았습니다. 소방대가 도착해 불을 진압할 때까지 수기안토 씨는 마을 사람들과 함께 숨을 돌렸습니다. 다행히 큰 인명피해는 없었지만 그날의 공포는 모두의 기억에 남았죠. 화재가 진정된 후 수기안토 씨가 아니었다면 우린 어떻게 됐을지 모른다고 한 할머니는 그의 손을 잡고 눈물을 흘리며 고마워요, 수기안토 씨라고 전했습니다. 팔 년간 이 마을에서 묵묵히 일하며 살아온 그는 그날 단 한 번의 행동으로 모두의 마음에 깊은 흔적을 남겼습니다. 외국인이라는 경계를 넘어 그는 진정한 이웃이 되었죠. 위기의 순간 당신이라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이 감동적인 이야기가 여러분의 하루를 조금 더 따뜻하게 만들길 바랍니다.